구독과 좋아요는 믿음입니다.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의 화성인입니다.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이메탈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바이메탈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온도를 이용하여 전기를 차단하는 목적으로 많이 쓰여집니다. 예를 들면 커피포트나 전기다리미, 전기곤로, 기타 등등에서 자동적으로 스위치를 끄게 하는 금속입니다. 즉 열을 가하면 휘어지는 성질을 이용하여 접점이 떨어지게 하여 전원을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화폐의 바이메탈이라는 용어는 금속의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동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즉 합금이 아닌 두 가지 재료를 따로따로 붙여서 압인하여 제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여기 외국주화의 바이메탈 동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메탈 동전은 제조 원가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영화폐로 제조하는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위조 방지가 주 목적입니다. 구애권의 동전에는 위조 방지를 위해서 바이메탈 동전을 제조를 많이 합니다. 두 번째는 모양이 우수하고 보기가 좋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로 바이메탈 주화를 제조한 나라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탈리아에서 오백 리라 동전을 통영화폐로 처음으로 발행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오백 엔의 새로운 동전을 제조하여 발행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외국의 바이메탈 동전을 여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은 태국의 십 바트 바이메탈 동전입니다. 아, 우리 돈으로 약 한 삼백오십 원 정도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태국밖에 어, 없습니다. 어, 이것은 프랑스의 일 유로 바이메탈 동전입니다. 아, 일 유로는 일 달러보다 환율이 더 높지요. 독일의 바이메탈 동전입니다. 일 유로 동전입니다.
어, 이것은 폴란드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어, 도안이 멋집니다. 오 줄루티 주화입니다. 독일 동전입니다. 이탈리아 일 유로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이것은 스페인 이 유로 바이메탈 주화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터키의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오스트리아 이 유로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이것은 그리스 이 유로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헝가리 바이메탈 주화도 있습니다. 우리 동양에서는 필리핀 십 페소 바이메탈 주화입니다. 필리핀에서는 오래전부터 바이메탈 주화를 제조했지요.
우리나라 십 원입니다. 우리나라 신십 원 동전도 엄밀하게 말하면 바이메탈 동전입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바이메탈 주화란 두 가지 성분의 금속을 합금하지 않고 각자 독립적으로 넣어서 압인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이론으로 보면 당연히 바이메탈 동전입니다. 두 금속을 각각 분리하여 제조한 주화와 두 금속을 함께 녹여서 합금으로 제조된 동전은 모양 자체가 다릅니다. 이천육 년에 발행된 신십 원 동전은 마카롱과 같은 각기 다른 종류의 금속을 양쪽에서 압착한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또 다른 이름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뭐 본인도 어렵습니다만 clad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Clad란 고난이도 접합 기술에 의한 신소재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바꾸어 보자면 합한다, 막 붙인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그런 뜻입니다. 여기에서 clad란 긴 설명을 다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쉽게 마카롱이든지 햄버거 이런 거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에서 이렇게 붙이는 그런 방법을 말하겠습니다. 이러한 것을 clad라고 합니다. 오늘은 바이메탈 주화와 앞으로는 새로운 동전의 위조 방지 장치의 신기술이 또한 신소재 동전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어, 금년 십일월 일일부로 새로운 어, 신기술인 bicolor clad, 어, 이름도 어렵습니다. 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이색 삼층 구조라고 합니다. 아, 그런 새로운 기술의 어, 동전이 일본에서는 금년에 에, 처음으로 발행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어, 많은 새로운 신기술의, 신기술 소재의 동전이 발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복이 불러오는 취미생활의 하성인이었습니다.